안녕하십니까. 유유자적 전원생활 티비입니다.
벼가 노랗게 황금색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름다운 가을의 들판입니다. 황금 들녘이란 말이 참 잘 어울립니다. 아, 콤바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드디어. 자, 콤바인으로 벼이삭을 지금 벼를 저기 있습니다. 아주 싹 훌쭉합니다.
콤바인으로 벼를 수확한 후에도 논바닥에는 이렇게 볏짚이 남습니다. 이것도 요즘 매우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. 어? 저건 뭐지? 트랙터에 이상한 걸 달았네. 한번 따라가 볼까나? 희한하네. 어? 아, 저거 집 마는 기계구만.
오, 신기하구만. 이야, 사료로 쓸 집을 마는 기계입니다. 트랙터에 집을 둘둘 말죠. 이야, 신기합니다. 집을 둥글게 말면서 일단 한 군데로 모아놓죠. 그런 다음에 비닐로 둘둘 마는 것 같습니다. 신기하네. 야,
기계로 다 빌려서 하는 것은 한 오만 한 삼천 원 정도 들어가.
예. 야, 삼천 원. 그러면 엄청 싸네.
예, 기계 빌려서 하는 건.
예. 그러면은 비닐로 말아서 한 덩어리에 육만 오천 원.
예, 그러니까 한 팔천 원 정도?
야, 엄청 비싸네. 예.
예, 그 정도 이익이지.
어, 팔천 원.
음.
음. 옛날에는 이게 농약 묻어갖고 소가 죽었잖아요. 이거 사료 먹고.
아, 근데 지금은 전부 다 농약을 위에다 하지 않고 밑에다 많이 하기 때문에, 예, 지금은 옛날 마냥 병충해가 덜한 품종이라서.
그런 농약 안 쓰죠. 예. 아, 밑에다만. 그런 문제 없어요, 이제. 예. 옛날에 그 원인 찾는데 한참 시간 걸린 것 같던데, 그것도. 이야, 신기하구만. 뭐 저거 뭐 한 이십 분 작업도 안 걸리겠구만, 이 정도. <laughs> 이 상태로 그냥 말리는 거예요?
아니요, 이게 그렇게 이 상태로
예. 이야.
신기하구만.
비가 와가지고.
예. 누가 왔나? 그랬다가 겨울철에 소 사료로 줍니다. 올해 이십일 년도 집 사료 한 다발에 한 덩이죠. 한 덩이에 육만 오천 원 한다고 합니다. 직접 이렇게 자기 논에서 기계 불러다 하면은 팔천 원 정도 싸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자기 논의 집은 이렇게 전부 소 키우는데 사료로 사용하고 또는 파는 사람도 있겠죠. 이제 이렇게 저쪽도 끝났는데 집에 이렇게 있다가 기계가 와서 싹 한 군데로 모아 놓죠. 이쪽 논도 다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 놨죠. 요 논도 이제 조만간 어느 정도 마르면은 기계가 와서 비닐로 둘둘 말아서 소 사료로 만듭니다. 그래서 겨울철에 소 먹이로 주면 됩니다.
어느 정도 볏짚이 마르면은 얇은 그물망으로 일단 볏짚을 쌉니다. 둘둘 말죠. 이렇게 말린 후 또 며칠 후 이제 비닐로 와서 한 번 더 감아줍니다. 마치 만두 같죠? 만두 말듯이 볏짚을 그물망으로 둘둘 말아서 며칠 또 말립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며칠 후 다시 흰 비닐로 기계가 와서 한 번 더 감아줍니다. 그래서 잘 보관했다가 겨울에 소 먹이로 줍니다. 참 번거롭죠, 이것도. 이것 한 덩이가 올해 시세로 육만 오천 원 한다고 합니다. 더 가까이 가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물망으로 얼기설기 이렇게 볏짚을 묶었죠. 만두처럼 이렇게 둘둘 말았는데 볏짚 한 덩이에 무게가 상당하기에 비닐로 그냥 말으면은 잘 잡아주지 못하겠죠. 그래서 흰 비닐로 말기 전에 일단 이렇게 그물망으로 감아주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그물망으로 한번 감아주고 며칠 후 다시 비닐로 감싸서 겨울까지 잘 보관했다가 겨울에 소 먹이로 주면 아주 맛있겠죠. 그래서 시골에서의 벼 수확 후 볏짚은 요즘 아주 귀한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. 이 한 덩이 가지고도 소 몇 마리가 며칠 동안은 먹을 수 있는 분량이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신선하고 맛있는 볏짚이 겨울철 소에게 공급되고 있는 것이죠.
그물망으로 한번 싼 다음에 흰색 비닐로 한번 또 쌉니다. 이렇게 해서 보관했다가 겨울에 소 사료로 쓰는 것이죠. 이 한 덩이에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자기 논의 볏짚이라면은 팔천 원 정도 싸게 먹힌다고 합니다. 기계 불러다가 이렇게 말면은 기계값, 기계 빌린 값 주고 해서
한 덩어리당 팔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정도 싸게 먹힌다고 합니다. 아주 귀한 자원이 되고 있습니다. 요즘 벼 수확이 거의 끝나가는 늦가을입니다. 시골에서는 이렇게 볏짚을 가지고 둘둘 말아서 소 사료 만들기에 여념이 없습니다. 시골에서는 이 흰 비닐로 싼 소 사료를 공룡알이라고 합니다. 이 공룡알 하나 무게가 엄청나죠. 그렇기 때문에 로보렉터라는 기계로 들어 올려서 차에 싣고 우사에 갖다 놓고 겨울에 소 먹이로 사용합니다. 이 어마무시한 공룡알을 축사로 옮기는 것도 문제죠. 그래서 로보렉터라는 기계로 들어서 작업 중입니다.
이상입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